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운명M 깨어난 발키리라는 게임 정식 오픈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게임 간단 플레이 후기, 어떤 게임인지, 이 게임 재밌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 맨 처음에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이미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 캐릭터 선택 화면이라던가 인게임 스크린샷으로 보이죠? 이런 것들이라던가 이거를 봤을 때에는 이것 좀 괜찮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언제나 그렇듯이 게임은 해봐야 압니다. 처음부터 아무런 조작을 하지 않아도 되는, 바로 자동으로 시작을 하고 퀘스트 진행까지 알아서 해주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화면 딱 나오죠? UI 왜 이래? 어디선가 되게 많이 봤던 UI, 글씨 폰트 그 자체입니다. 특히 무료 V4, 네, VIP죠. VIP 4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특권 보기를 눌러보면 0부터 10까지 바로 있습니다. 경험치 보너스, 무료 부활 횟수, 드래곤의 수호, 공역 침입, 수라 연옥 이런 식으로 VIP 등급별 차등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10단계, 하지만 착각이었죠? 눌러보면 20단계까지 있습니다. 이 게임 뭐다? 중국에서 가져온 게임이다. 당연하게도 게임의 전반적인 틀은 늘상 우리가 봐왔던 중국발 VIP 양산형 게임, 그 게임 그 자체입니다. 초반에 메인 스토리, 자동으로 게임 진행 이런 거 되고요. 어느 순간부터 각종 던전들 돌면서 파밍하고요. 지금 영웅 장비 합성하라고 나와있죠? 요것들 신발 누르고 합성을 하면 자동으로 상위 단계 가주는 거죠. 업그레이드만 해주면 바뀐 아이템 바로 착용해지고요. 쓸모없는 아이템들 요거 싹 합쳐가지고 레벨업, 속성 보너스 이런 것들 얻고, 성급도 마찬가지 성급업 가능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화 어떻게 될까요? 네, 일괄 강화 자동으로 됩니다. 특정 구간까지 쭉 가는 거예요. 강화 단계에 따라서 강화 보너스 이런 것도 받죠. 보석, 중국발 게임에서는 보석을 박는 걸 상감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일괄 상감 있고 부위별 다 되어 있습니다. VIP 5대 해제되는 거 있고요. 장비 단계에 따라서 해금되는 거 있고요. 그리고 펫, 탈 것 이런 것들 당연히 있죠. 이것들 레벨 올리고 승급하고 코어 업시키고 이런 겁니다. 당연히 속성 보너스, 펫 같은 경우에는 공격, 파갑, 회피, 방어 이렇게 되어 있고, 탈 것은 명중, critical, HP, 방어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왼쪽 상단 캐릭터 모습 이런 거 눌러보면 전투력 나와 있는데 요 밑에 장식, 액자, 법구, 그림자 종적 이런 것들, 레벨 보너스, 능력치 보상 시스템 당연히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투력을 올려야 되는 게임인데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요소가 그냥 겁나 많은 거예요. 뭐 하나 할 때마다 레벨 보너스 이런 거 받습니다. 수호령 개념 이거를 빼먹을 수 없는데 요거 레벨업 해가지고 역시 속성 보너스 받는 거죠. 밑에 영통, 스킬 북 활성화시키면서 캐릭터 전투력도 올리는 겁니다. 보면은 HP 포인트, 스킬 데미지, 방어, 공격 포인트 이런 것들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세분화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에 외관, 날개 이런 종류의 게임에서 날개 빼먹을 수 없죠. 지존 등급, 에픽 등급, 성물 역시 빼먹을 수 없죠. 지존 등급, 에픽 등급, 마병 역시 빼먹을 수 없습니다. 딱 느낀 건데 이거 진짜로 우리가 흔히 봐왔던 중급발 양산형 시스템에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 싹 합쳐다가 만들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모습 수호령으로 변신한 모습입니다. 평범한 모습으로 사냥을 하다가 수호령 쿨 타임이 차면 변신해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지금이 평범한 모습, 아깝게 수호령 변신한 모습, 거의 300초당 한 번 이렇게 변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금 부분, 아까 VIP를 비롯한 첫 충전 기념 무려 1,500원만 과금을 하면 전설 무기 코스트비 내 품 안에 과금 상품 다이아 14만 9천 6,480 다이아 첫 구매 시 증정, 상품권 충전, 대량 특권 활성화 후 전액 반환 이런 게 있죠. 다이아 특권 당연히 있고요. 투자 계획 해가지고 10배 수익 1880 다이아 투자를 하면 10배로 돌려드립니다. 월간 카드 20배 수익, 보너스 주간 카드 4배 수익, 금액은 4,400원, 월간 7,500원, 투자계획 1,880 다이아, 다이아 특권 7,500원, 되게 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임 특, 첫 충전 보상, 다이아 특권, 월간 카드, 보스 주간 이런 것들 욕심내는 순간 몇만 원만 해야지 했다가 몇십 대고 몇백 대고 그러다가 신서버 계속 나오거든요. 이렇게 과금할 바에 새로운 서버 가가지고 과금한 다음에 레벨업, 탈것, taming, 금일 충전, 보상 한번 받아봐야지. 네, 몇천만 원 단위로 깨집니다. 어마무시한 게임이에요. 처음부터 과금을 정말 자제하면서 해줘야 됩니다. 이런 게임 할 때마다 제가 찾는 게 있는데 분명히 서버 오픈 축하 이벤트거든요. 근데 살펴보면 연속 충전할 때 누적 payback 수령을 도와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 일정 수량 다이아를 충전을 하면 이런 상품이 내 손 안에 색깔 빨간색에다가 테두리박 반짝반짝이죠. 어머 이거 갖고 싶어 이렇게 생각 들면 안 됩니다. 서버 오픈 누적 충전, 누적 충전액에 따라서 또 보상 주고 있습니다. 이게 쭉 내려보면 50만 다이아예요. 아까 6480 다이아가 15만 원이었거든요. 이벤트 카운트다운이 12일 남았습니다. 이거 오늘 오픈했습니다. 이벤트가 과금 관련 이벤트예요. 물론 길드 대항전, 글자 수집 이런 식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벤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네, 과금하면서 해줘야 된다. 미래 전사 해가지고 있잖아요. 이거 15,000 다이아 누적 충전하면은 이거 줍니다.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AI costume이라고 스페셜 외관 만들어주는 게 있습니다. AI costume 변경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데이터를 다 안 받아가지고 이게 안 보이는데, 야 진짜 이거 데이터 받아봤자 의미가 있냐? 이런 생각 들어요. 특정 코스튬 이게 기본인데 이걸로 일단 봐보세요. 화려한 유채, 번개의 총화, 전설 등급, 왕의 기운. 야, 요즘 언리얼 엔진 5 게임이 나오는데 이런 코스튬 이거를 돈 주고 하라는 거죠. 의상 기초 속성을 보세요. 방어 1500, 공격 3000 이런 것들 다 누적이 되는 걸 겁니다. 어마무시하죠.
자, 이게 궁금할 거예요. 그래서 이 게임 재밌나요? 딱 말씀드리면 이런 식에 대한 완전한 불호가 아니라면, 그냥 킬링타임용을 찾고 있다면 게임 플레이 과금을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해도 VIP 단계가 안 높아도 어느 정도까지 부드럽게 될 거고요. 전투력 자잘하게 잘 올라갈 거예요. 클릭 클릭 클릭하면서 전투력 올라가는 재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게임 진행 거의 대부분 자동으로 되거든요. 게임 플레이 타임 많이 가질 수 없는 바쁜 사람들, 시간이 부족한데 게임은 하고 싶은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딱 맞는 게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방치형 컨텐츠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정상적으로 실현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오른쪽 실현 경험치를 보면 VIP, 수호 조력, 작은 악마, 월드 레벨, 전투력 보너스 이런 것들로 경험치 퍼센트 올라가고요. 수령을 누르면 경험치 알아서 올라갑니다. 오프라인 방치 시간, 경험치 드랍 1.77억이에요. 경험치가 1억 단위야. 그 와중에 이게 보이네요. VIP4 달성을 하면 경험치 30% 추가. 오우야, 돈 쓰라는 거죠. 그래서 윤쿵쿵 너는 어떻게 할 건데? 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명M 깨어난 발키리 게임 플레이 간단 후기 어떤 게임인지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끝!